아, 이게 뭔가요? 그렇죠. 이렇게 파야지. 예? 금방 파죠? 우! 자, 제가 볼 땐 잘하면, 얼! 아이고, 저 친구는 저 아저씨라래, 저 아저씨라래 되겠다. 저 아저씨는 저 이사할 때도 도와줬어요. 그 오 톤 차로, 오 톤 차로 막 탑승이 막 이사하고 그럴 때. 자, 이게 잘하면은 오늘 하루에 끝날 것 같은데? 역시 장비의 힘은 대단합니다. 이거 장비 없이 그냥 사람이 팔라 그랬어 봐. 우, 저기 마라미 스톤, 크리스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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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미 스톤 났어? 아주 이렇게 포크레인 와 있으니까 마음이 든든합니다. <laughs> 이거 진짜 저 보시면은 야, 시멘층도 있고 전에 옛날에 썼던 것 같아요, 이쪽을. 그러니까 전에는 좀 낮았었다 그러더라고, 땅 주인도. 그리고 여기 보면 저 보도블록, 보도블록을 해내. 벽돌도 블록, 응? 블록 벽돌도 있고 밑에는 돌이에요. 이제 돌 나와. 응? 돌 나와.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인력으로 팔라 그랬으면 이 정도 팔려면 한 일주일 걸리겠다, 일주일. 응? 알았어, 이쁜이 밥 줬잖아. 아주 든든합니다, 든든해. 흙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야, 진짜 여기서 나온 양이 퍼내면은 일 점 오 정도 곱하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흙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퇴치 곤란인데? 깊이도 지금 제가 한 이 미터 십, 이십 정도로 팠거든요? 이 정도 파야지 아마. 아, 제가 진짜 이, 이게 똥통은, 정화조는 전에 하도 고생을 해가지고 넘쳐나고 벌금 물고, 이건 크게 만들면, 만들 수 있으면 만들 수 있을 만큼 크게 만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응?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어자자자자. 아자. 하여간 공간만 되면은 크게 만들 거예요. 자, 쓰레기. 응? 저는 매립한 거지 마, 쓰레기를. 매립하고 제가 다시 걷어내고, 매립하고 제가 다시 걷어내고. 아이고, 여튼 좋습니다. 포크레인 있어가지고. 우리 포크레인 아저씨 점심값 좀 제가 줬죠. 정화조는 일 층에서 정화조는 저렇게 잘 파지고 있고요. 이 층도 살펴봐야죠. 그, 야, 이거 아주 귀엽게 시작 전, 잠깐만. 아, Good afternoon.
야, 이게 웬일인가요? 알렉스 독서하고 토론 중인가 봅니다. 왕유하고. 어, 아, <laughs> 멋있네. 어? 자, 아, 이쪽도 이제 마무리가 되고 밑에만 좀 남았죠? 제가 밑에만 좀 남기라 그랬으니까. 뭐 이 층은, 아, 근데 이게 이 현장이 너무 조그마니까 뭐 크게 보여드릴 게 없네. 그죠? 자, 이 층 한번 올라가 봐요. 이 층, 여기가 이 층인데 어디 이 층 올라가? 삼 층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 층 벽돌을 좀 많이 쌓나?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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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다들 자네. 야, 이거 보십시오. 이제 집이 된 거 아닙니까? 응? 집이잖아, 집. 그쵸? 벽이 있고, 잠을 자고. 아, 좋아졌습니다. 음, 좋아. 응? 벽이 올라가면은 이렇게 좋을 수가. 응? 좋네, 아주. 자, 음, 따르른 따르른. <laughs> 저 끝에 조금 남았죠? 야, 전 와이프가 여기를 통창으로 한번 써보겠다고, 써보고 싶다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아, 어떻게 마감을 해야 될지. 네? 아, 감이 안 오네? 제가 더 떠들고 싶어도 자잖아요. 그러니까 못 떠들겠어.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이제 뭐 흙은 안 나옵니다. 저기 저 보이시는 게 돌이 아니고 세멘트 덩어리예요. 세멘트 덩어리. 여기서 다 세멘트 덩어리만 나오죠. 이게 물어보니까 그 전에 여기가 되게 낮았었어. 이 땅이 한 뭐 일 미터 이상 낮아가지고 그 이 건물, 그러니까 십몇 년 전이죠. 이거 백화점, 어? 필리핀 백화점. 가이산도 그래 뭐 이 건물 지면서 남은 시멘트를 버릴 데가 없으니까 여기다 버려달라 이제 시멘트를 받은 거죠. 땅을 높이려고. 야, 그 시멘트 받아놓으니까 이제 제가 이 정화조 파는데 조금 애를 먹고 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네. 땅이었으면 아까 진작 다 팠을 텐데. 야, 그래. 이거를 사람이 하려고 했어 봐요. 못해, 못해. 미치는 거지 뭐 진짜. 응? 시멘트가 제가 볼 땐 한 오십 센티미터는 묻힌 것 같은데 엄청 엄청 두껍게 묻었습니다. 그죠? 저거 진짜 사람이 정으로 깨거든요. 정. 아, 여긴 정도 거의 없어. 이 세멘 못 그걸로 깨요. 그걸로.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응? 못하는 거죠 뭐. 진짜 제가 볼 때 한 달 정도. 아이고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이 포크레인을 가지고 계신 덕분에, 아, 아까, 아까 오셨을 때 좀 찍었, 찍어드렸어야 되는데 어저께 보셨죠? 전 영상에서 막, 어? 이 포크레인 내리고 막. 고맙습니다 형님. 응? 아주 사랑합니다. 포크레인 필요하신 분 얘기하십시오. 아까 오전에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면 포크레인, <laughs> 포크레인 구경하는 게 세부에서, 아니, 이 필리핀에서, 아니, 저도 잘 못 봐요. 그렇게 뭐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막 와서 구경하더라고. 그럼 저렇게 막 퍼, 파자 다다다다다다닥 하니까 자, 지나가다 사람들 다 서서 구경하죠. 아까는 그 뭐 그런 거 뭐라 그러죠? 음, 뭐 어디 걸그룹이 온 것처럼 다 와가지고 막 구경들 했었는데, 아, 그러니까 나는 그럴 때 뭐 하고 있는 거야, 안 찍고. 안 됩니다, 잘. 아, 또 저녁 퇴근 시간이 됐죠? 응? 룰루랄라 하고 집에 들어갑니다. 아, 빅토리오. 어, 치킨은 일찍, 일찍 마감됐습니다. 이거 써있죠? 영어가 뭐라고 써있는데 제가 잘, 제가 잘 못 읽습니다. 뭐, 치킨이 다 팔렸다는 솔드 아웃이죠. <laughs> 자, 올라갑니다.
아, 그래도 하루가 뭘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응? 어떤 날은 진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나간 것 같은 그런 날이 있어요. 근데 오늘 뭐 작업도 많이 하고 현장 치킨도 잘 팔리고 열심히 팔고 하다 보니까 보람됩니다. 자, 저는 이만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쉬세요. 아, 퇴근하려다 보니까 <laughs> 요 영상 하나 찍고 가야 되겠네요. 포크레인도 아주 푹, 푹 쉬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깊이 파놔가지고 위험할 수 있어서 아까 이렇게 자 설치를 해라 그랬죠. 이렇게 안전, 안전, 이건 뭐라 그래야 되죠? 안전바, 안전 펜스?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 괜히 그냥 툭 가가지고 떨어지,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필리핀은 이렇게 작업하면은 저기 냅둬버려요. 공기업에서 뭐 도로공사 할 때도 그냥 냅둬버려요. 막 파버리고 그냥 냅둬버려요. 그러다 차 가다 막 빠지고 비 오면 그냥 글로 들어가고. 자, 이렇게 저는 안전하게. 응? 아, 요놈이 아주 듬직합니다. 응? 야, 듬직하다. 응? 포크레인 고맙다. 응? 내일도 또 수고해주라.